예, 지금은 어, 사월 이십일 오전 어, 다섯 시입니다. 어, 지금 시각에 예, 일찍 일어나는 거는 뭐, 어, 제가 꼭 여행지에 오면은 꼭 이렇게 일찍 일어납니다. 예, 아침에 그 여행지의 아침에 거리를 걸어보는 게 제 취미입니다. 그래서 밖으로 나와서 걷고 있어요. 뭐, 그리고 이제 교토 지하철 지역, 교토 지역의 그 개념을 좀 파악하려고 위치 같은 걸 파악하고, 저 버스 노선 좀 이렇게 파-, 이해하려고 나왔습니다. 어, 오늘 그 가려는 이제 행선지를 좀 일정을 짜보려고요. 아, 이게 이제 머리로 계속 어제 한 서너 시간을 계속 그 저, 저녁에 짜다가 결국 못 잤는데, 네, 이거 짜, 짜보려고 합니다. 아, 네, 그리고 지금은 기온 거리를 걷고 있는데요. 어, 어, 네, 불, 불을 밝혀 놓고 있네요. 밤새 영업을 한 건지 아니면은, 어, 그냥 불만 밝혀놓은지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아무튼 간에, 어, 어저께 화장을 짓게 한 기온의 기생을 저녁에 집에 숙소로 들어가는데 잡았습니다. 봤습니다. 근데 참 재미있는 게, 아, 이, 저, 이치엔소라는 숙소가 굉장히 그, 교토 여행하는데, 아, 매우 적합하더라고요. 그러니까, 어, 이치엔소 좀 자랑을 좀 하면은, 어, 제일 중요한 게 여행의 최적지다. 교토 여행의 최적지다. 그러니까 위치가 기온 관광의 중심부에 있어요. 바로 그냥 그, 나오자마자 그냥 보면 기온 관광거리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한 십여 분 걸으면 청수사고요. 아, 십여 분 좀 더 있고 한 십오 분. 또 반대로 십여 분, 십 분 걸으면 가와라마치역이고. 예? 그러니까 거의, 그러니까 그 청, 첫, 금각사, 은각사, 아라마시마, 후시미나이, 그리고 멀리 있는데, 요런 데 빼고는 전부 교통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보통 가와라마치 지역에서 이쪽 그 아카사, 아카산사, 예? 여기가 이제 핵심, 이제, 어, 뭐라면 이제 여기 다 커버한다 이거죠. 그래서 이제 교토역하고는 이제 거리가 있지만은, 나올 그 외 지역에서는 뭐, 몸만 건강하면, 걷는 걸 이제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걷는 걸로 다 커버가 된다. 저희도 이제 어저께 많이 걸었는데, 너무 걷다가 피곤해가지고 택시 한번 탔습니다. 근데 다 기본 요금 나오더라고요. 예. 하여튼 간에, 어, 지금, 어, 이 교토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교토 비사진 한 장 찍어야 되네요.